네, 여기는 15-A 코스 총 길이 16.5km 중 9km 지점을 통과 중에 있습니다. 좀 전에 우측에서 들어왔는데 약간 좀 언덕길이 있어서 한 150m 정도 빠르게 올라왔더니 일부러 조금 호흡이 고르질 못합니다. 운동 삼아 <laughs> 꼬닥꼬닥 올라왔죠. 이제 잔여거리는 7.5km가 남아 있습니다. 7.5km니까 1시간에 2km 정도, 영상 촬영하면서 한 2km, 2.5km 정도 되니까 한 2시간, 2시간에서 3시간 정도. 그래서 오늘은 15-A 코스는 어쨌든 오늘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을에 바람이 이제 구름이 끼고 그러다 보니까 15-B 할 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땀을 줄줄줄 뚝뚝뚝뚝 떨어뜨리고 다녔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. 그래갖고 이 올레 스카프가 있는데 이게 다 젖어가지고 짜니까 그냥 땀이 주르륵 흐를 정도로 땀이 많이 났더라고요. 근데 건강한 땀이죠. 뭐 운동하면서 열심히 이제 걷기 운동하면서 흘린 땀이기 때문에 체내에 있는 노폐물도 다 제거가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이렇게 좋은 날, 아직은 뭐 건강이 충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두 다리가 버텨주고 그게 두 다리가 데려다 주는 곳에 아직은 눈이 보이니 산천경계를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. 이게 뭐 호사가 아니고 뭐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내가 정작 바라는 바가 뭐냐? 물질보다는 더 소중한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거는 내 자신의 육체 건강, 정신 건강이 아닐까, 이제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 거죠. 왜냐면 건강을 잃고 이제 저희 나이 또래 갈 곳은 언제 가느냐의 뭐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, 결국은 누구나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거쳐서 이제 거기서는 죽어야 나올 수 있으니까, 일단 거기 들어가는 순간에 모든 인생은 이제 게임 오프가 된다고 봐야죠. 그러기 전에 마음, 육체 건강, 정신 건강 잘 유지해서 좀 오래 더 건강하게 이렇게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. 대부분 보면 아이고 뭐 돈 들어가 뭐 들어가 해서 이제 집에만 계시는데, 응? 인천 보면 팔자 좋은 소리 한다, 어? 그러시겠지만 뭐 동네 뭐 뒷동산도 좋고 동네 골목길도 좋고 하루에 30분 1시간 이상 꼭 걷는 운동을 하세요. 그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내가 지키지 않으면 건강은 누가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내 건강 내가 스스로 잘 챙겨야지 자식들 고생 덜 시키고 하는 겁니다. 네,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바이.